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B TV 보도본부 정순동입니다. 한 주간 간추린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가 세계 인공지능 산업의 국제표준을 정하는 인공지능 표준연구원 설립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19일 시청 비즈니스룸에서 전기전자기술자협회 글로벌 인공지능 표준위원회와 세계 인공지능 산업 발전을 위한 인공지능 표준화 사업 수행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광주시와 인공지능 표준위원회는 인공지능 표준 공동연구 및 개발을 통해 상호 운용성, 교환에 제한을 받지 않고 인공지능 응용 프로그램 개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함께 노력하기로 하고, 국제표준 제정에 광주의 기술과 의견이 반영되면 전 세계 인공지능 기술 개발 사업에 광주가 국제적으로 영향력을 갖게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개최를 추진하는 인공지능 테스팅 국제 컨퍼런스는 인공지능의 새로운 이론, 방법론, 기법, 프로세스 모델 등에 대해 연구 결과를 교환하고 개선할 수 있는 국제 포럼과 5개의 컨퍼런스가 동시에 개최되는 컨퍼런스로 올해 영국에서 개최되며 광주광역시는 내년 제3회 컨퍼런스 개최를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투피 살리바 인공지능표준위원회 위원장은 인공지능 기술이 전 세계 기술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가운데 광주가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 관련 여러 여건들과 IEEE가 협력하면 한국이 세계에서 인공지능을 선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은 세계 인공지능 기술과 안전, 윤리 등 제반적인 사항에 대한 표준화 작업을 이끌고 있는 인공지능 표준위원회가 광주를 주목하고 있다는 것이 인공지능 분야에서 대한민국과 광주의 위상을 가늠케 한다며 이번 협약을 계기로 광주의 인공지능 표준연구원이 건립되면 광주는 인공지능의 국제적 거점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광주광역시가 올해 678명의 지방공무원을 채용한다고 20일 밝혔습니다. 올해 채용 규모는 역대 최대였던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인원이며 도시철도 2호선 추진, 경제자유구역청 개청 등 시정 현안 추진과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 수행 인력 등 행정 수요를 반영해 채용 규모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광주광역시는 사회적 약자에 대한 공직 진출 기회를 넓히기 위해 일반 응시생과는 별도로 장애인 24명, 저소득층 23명, 기술계 고졸자 6명, 북한 이탈주민 1명을 구분해 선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20일부터 광주시 홈페이지 시험 정보란에 게시되는 공고문 또는 모바일 광주 앱에서 확인할 수 있고 문의는 광주광역시 혁신정책관실로 문의하면 됩니다. 이정식 시 혁신정책관은 신규 행정수요를 반영하고 청년 일자리 확대를 위해 채용 규모를 대폭 늘렸다며 지역 발전을 견인할 우수한 인재들이 많이 응시해 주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광주의 관광산업을 주도적으로 수행할 광주관광재단 설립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는 광주관광재단 설립 안건이 행정안전부 지방출자 출연기관 설립심의위원회 심의를 통과했다고 19일 밝혔습니다. 광주관광재단은 지역 관광 경쟁력 강화와 국제관광도시로의 도약을 위해서는 지역 특성에 맞는 다양한 관광사업을 주도적으로 기획 수행하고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는 전문가 중심의 전담기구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설립이 추진됐습니다. 광주시는 광주관광재단이 설립되면 이를 마중물 삼아 광주 관광의 새로운 전기가 마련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김준영 시 문화관광체육실장은 재단 설립으로 점으로 흩어져 있는 광주 관광자원을 연결해 선과 면으로 확장된 도시형 관광을 구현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한다며 코로나19 등 예상치 못한 국내외 악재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광주 관광산업의 새로운 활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BJB TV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행의 정순동이었습니다.